할렐루야. 옛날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앞에 우리가 어제 18장에서는 이 토기장이의 비유 전체가 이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이제 역시 선민에 대한 심판이 예언이 되었었죠. 근데 오늘 19장에서는 이어서 이제 그 역시 옹기도 토기장이가 만든 그런 결과물이긴 한데, 어쨌든 간 이 옹기를 깨뜨리는, 깨어진 옹기, 옹기 파쇄의 어떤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역시 그 심판을 다시 한번 재강조하고 계신데요. 오늘 이 19장에서 핵심이 되는 두 가지의 모티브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곳으로 계속 불리는 이곳, 이곳, 이곳으로 불리고 있는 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 도벳이란 말, 도벳과 힌놈의 아들 골짜기 두 개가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도벳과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가 하나의 모티브고, 또 하나의 모티브는 뭐냐면 깨어진 옹기라고 하는 모티브. 사실 이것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나 그리고 이 깨어진 옹기나 표현은 다르지만 하나는 장소고 하나는 물건에 대한 그러한 이 명칭이지만 사실 이러는 불가분의 관계예요. 사실 똑같은 어떤 결과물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 표현이 이렇게 두 가지 중첩이 되면서 결국 뭐예요? 옹기. 여러분 옹기 아시죠? 요즘은 그릇이 웬만한 접시도 떨어뜨려도 깨지도 않지만 <laughs> 옛날에 옹기 뭐 이런 뭐 단지, 김치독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깨뜨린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한번 망치로 딱 깨뜨렸을 때 그 모습을 한번 연상을 해보세요. 깨어진 옹기처럼, 깨어진 옹기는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자작 하면서 막 박살이 나버리잖아요. 말 그처럼 이 깨어진 옹기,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철저한 어떤 심판이 이 깨어진 옹기처럼 이곳 도벳 땅 그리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도 그와 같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깨어진 옹기처럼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불가분의 관계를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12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렇죠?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다. 이곳은 힌놈의 아들 골짜기, 이곳이 도벳 같게 할 것이다 그랬는데요. 이 도벳 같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건 결국 무슨 뜻이냐? 이곳이 죽임의 골짜기가 되게 할 것이다. 죽임의 골짜기. 그래서 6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보라 다시 이곳을, 그죠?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무슨 골짜기? 죽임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죽임의 골짜기는 11절 끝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11절 후반부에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결국 도벳같이 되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 시체를 묻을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체 더미, 온 이 골짜기가 시체 더미로 쌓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시체가 산같이 쌓여진 그런 모습 보신 적이 있어요? 그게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옛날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에 의해서 유태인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죠? 유대인들이, 바로 유대인들이거든요. 근데 그 유대인들을 시체가 산같이 쌓여있던 아우슈비츠 이 수용소, 그런 그림이 탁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금도 그 유대인들은 뭐 미국에 이제 가도 그 스미소니언 뮤지엄이라고 하는 뉴욕에 그런 박물관이 있어요. 아이들 청년들 한 두세 번 정도 갔었는데 거기 가면 시체는 아니지만 뭐가 쌓여 있냐면 구두가 쌓여 있어요. 그 시체, 그 죽었던 유대인들이 이제 신발을 벗어놓고 목욕탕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장화, 그 구두가 산처럼 쌓여 있어요. 그걸 시체로 연상해 보면 끔찍한 거예요. 뭐 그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 바로 그처럼 결국은 이 유태인들이 이 2차 대전 때 그렇게 죽임을 당한 것이 사실은 예수님을 죽일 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일 때 뭐라고 말했냐면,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그 죄를 우리와 우리 형제에게 돌리십시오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 당시에. 기억나십니까? 이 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랬더니 아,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와 우리 형제에게 그 죄를 돌리라고. 머리에 돌리라고. 저는 그것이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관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독일 사람들이 말이에요. 2차 세계대전 때 유태인을 죽일 때 독일 사람들도 크리스찬이었거든요. 어떠한 그러한 마음을 그 쇠뇌를 시켰냐면 저 유대인들은 구세주이신 예수를 죽인 사람들이다. 이렇게 세뇌를 시켰다고 하죠. 무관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간 이 도벳이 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가 죽음의 골짜기가 됐는데 도벳이란 말은 뜻이 불의 장소란 뜻입니다. 불의 장소. 이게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이름과 같은 의미에서 이 불의 장소라는 건 뭐냐면 여기 보세요. 5절에 보시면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뭘로?
번제로 불살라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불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게 우상숭배와 연관된 건데, 이 불이 왜 필요하냐? 바로 자기 자녀들을 불로 태워 죽인 거예요. 인신제사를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도벳 그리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자행되었던 아주 극악무도한 우상숭배의 행위였어요. 그러니까 인신제사. 근데 그 불로 태워 죽이는 그 제물이 누구냐? 자기 자식들이었어요. 자기 자식들을 불로 태워주는 인신제사를 드렸던 곳이 바로 이 불의 장소란 도벳이란 이름의 뜻 가운데 있는 그런 아주 우상숭배의 엄청난 그러한 현장인 것이죠. 결국 여기서 이제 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도벳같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시체더미가 될 것이다. 깨어진 옹기처럼 박살낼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주 정말 분노에 찬 그 심판을, 필연적인 심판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물이 바로 이 도벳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3절 보시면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그래서 그 집 위에서 그랬잖아요. 집 위에서. 아시는 것은 유대인들의 집은 양옥집 스타일이에요. 지붕이 평평해요. 그러니까 지붕 위에서 이제 이 왕들과 예루살렘 집들이 모든 사실 이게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 모든 사실 만연된 일이었고, 그 지붕 위에서 있었고, 만상에 분향했더니 만상은 뭐예요? 일월성신. 그래서 하늘의 일월성신을 섬기는 건데, 왜 근데 지붕에서 섬겨요? 조금 더 지붕이라고 하는 그 집에서 가장 높은 곳이잖아요. 그게 가장 높은 곳에서 일월성신을 바라본다는 의미는 뭐냐면 조금 더 그 신에게 가까이 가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또 엉뚱한 그런 마음이 서려 있는 행위를 말하는 건데, 그 만상에 분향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신들에게 전제, 포도주를 붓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전제를 행했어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다고요? 더러워졌은즉, 더러워졌은즉 부정하게 된 것이죠. 온 유다 전역의 부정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죄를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들 얼마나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죄의 삯은 뭐고? 사망이다. 그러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로 23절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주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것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죠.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러면서 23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가 뭐죠? 우리에게는 무엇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 죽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이 죄 얘기하면 사람들이 마치 교회 안에서도 요즘 죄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요. 구태연한 얘기라고 속으로 비우는 사람들도 있어요. 성도들 중에서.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더 많이 경각심을 가져야 되고 이 죄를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근데 우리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게 오늘 우리의 문제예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 하셨는데요. 제가 어릴 때 이 말씀 때문에 굉장히 심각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저 교회를 다니면서 이 말씀 때문에 뭐 학생 때 굉장히 되게 힘들어, 막 굉장히 심각하게 받았던 적이 있어요. 이거예요. 잘 아시는 말씀인데 마가복음 9장 43절 이하에 보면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려라. 그지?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낫다. 근데 계속 반복이 돼요. 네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다리를 저는 자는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진 것보다 낫다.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버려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진 것보다 낫다. 전 학생 때 이게 굉장히 심각하게, 그래서 아씨, 나 다리 잘라버려야 되나? 눈 빼버려야 되나? 아니, 이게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손을 자를 필요도 없고 발을 자를 필요도 없고 두 눈을 뺄 필요도 없어요. 왜? 예, 예수께서 해결하셨어요. 아멘이죠? 해결하셨어요. 그런데 잊지 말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죄를 씻음을 받았지만, 그런 우리는 역시 아직 여전히 용서받은 죄인으로 산다는 것. 지금도 우리는 알면서 모르면서 지는 죄들이 많죠. 그것 때문에 우리는 갈등하죠. 그러나 갈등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궁극적인 구원에 대해서는 갈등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해결 받았죠? 할렐루야죠? 그러나 그런 어떤 결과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구원 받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짓는 또 우리 안에 있는 한계와 죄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지옥에 대해서 소개하시죠. 지옥 앞에서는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구더기도 죽지, 불 속에 구더기도 죽지 않는 그런 지옥불이 있음에 대해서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지옥에 대한 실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두려워할 줄 알고, 나는 예수님 때문에 그런 구더기도 타 죽지 않는 그 속에 소금을, 이런 불 속에다 소금 집어던지면 어떻게 돼요? 타닥 하고 튀잖아요. 그렇게 소금, 불 속에 소금 치듯 할 거라고 하는 그 지옥의 실체가 바로 우리가 가야만 되었던 것이었는데, 그곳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여전히 나는 지금도 죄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모든 정죄함에서 우리가 해방되어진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 이 실체와 그 은혜에 대해서는 정말 가슴속 깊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그 은혜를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죠. 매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매 순간 예수의 보혈로 씻어야죠. 예수의 보혈을 선포해야죠. 회개해야죠. 마른 눈을 가지고는 천국에 갈 수 없어. 순간마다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주님 앞에 회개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 죄가 더한 곳에 뭐가 크다? 은혜가 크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지옥의 실체와 또 우리의 죄의 어떤 아주 찌질함과 철저함과 죄의 장아찌 같은 이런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깨닫게 될 때 이걸 깨달아야만 하나님의 은혜가 깊어지는 거예요. 너무 얇고 인스턴트와 같은 은혜가 아니라 사골국물 같은 깊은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지옥을 묵상해야 되고 지옥의 실체를 묵상해야 되고 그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자유함을 느끼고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정말 은혜의 감격 기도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